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리얼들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출근하다가 콜이 떠가지고 잡았고요. 여기는 중계동 은행사거리 근처 중계 4단지 아파트입니다. 저는 5단지 쪽으로 해가지고 예전에 출근하던 길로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랑대 육사 쪽으로 해가지고요. 별내동 갈비골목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아, 네, 오래간만에 오네요. <laughs> 네. 시간이 아직 5시가 안 돼가지고요. 첫 콜 탔는데 그냥 흘려보내기 아까운 콜이라고 해야 되나? 내가 가서 좀 기다리다가 좋은 콜 잡느니 그냥 핀콜 괜찮은 거 하나 타고 그 다음에 좋은 거 계속 이어 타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해서 탔고요. 뭐 그렇게 후회는 안 합니다. 그냥 즐겁게 라이딩 하면서 이동하고 있으니까요. 네, 6시 30분 갈매동에서 다산 데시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다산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7시. 여기는 다산동 데시앙 근처에 주택가입니다. 네. 저는 여기서 정약용 도서관 쪽 가고요. 아니면 수석동 쪽으로 이동하면서 다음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도 상가들이 많이 들어왔네요. 네, 고깃집들이 엄청 많네. 신도시의 특징이죠. 네, 어쩐지 콜이 분산되는 게 다 이유가 있네요. 네. 저 앞에가 보이는 데가 제2청사 쪽이고요. 왼쪽이 법원 쪽입니다. 정약용 도서관 쪽이죠. 정약용 도서관입니다. 여기는 앉아서 대기할 만한 데가 있습니다. 미사 스타이스 아파트입니다. 네, 저는 여기서 미사리 종합경기장 쪽, 미사리 조정경기장, 하남 종합운동장 쪽으로 이동해서 다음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미사역하고요, 미사리 털보네 바베큐 쪽, 한채당 쪽에서 나오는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주 가는 거 잡았습니다. 여주. 네, 1시간 걸리고요. 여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9시 17분. 여기는 여주 홍문동입니다. 여주 터미널 근처고요. 여주 시내죠. 네. 저는 여기서 터미널 쪽으로 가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도 가는 거 잡았습니다. 송도 통화를 해봐야 되겠네요. 콜이 살아있는지.
여기 위에다 그냥 올려주시면 돼요.
아, 이게 좀 무거워서.
아, 아니, 괜찮아요.
이걸 올리고 좀 올리면 안 될까요? 예.
괜찮아요.
박스가 다 찌그러져가지고.
네. 제가 지금 그 주유 등이 들어왔거든요.
네. 아, 그래요?
중간에 혹시 주유하시는 데 있으면 좀 들려주세요.
네.
쌍용자동차 하이패스 시스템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후회하입니다.
네, 셀프라서.
좋아요.
네, 잠시만요.
좀 앞으로 안 가도 되나요?
네?
앞으로 안 가도 되나요?
네.
고객, 안전한 주유를 위해 정전기 포인트 카드를 읽어주세요. 원하시는 인종을, 원하시는 지불 방법을, 원하시는 주유 금액이나 신용카드를 선택하셨습니다. IC 누르기 눌러주십시오. 삼성 LG
정말 잘 어울리는.
카드 삽입 영수증을 확인하여 주십시오.
쌍용자동차 하이패스 시스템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안녕하세요. SK 셀프 주유소입니다. 주유를 하시려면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거 허리 대시는 거 하셔도 되는데.
아니요.
괜찮으시겠어요?
네.
예. 네, 현재 시간 10시 55분. 여기는 송도 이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 네. 여기 송도 달빛축제공원, 옛날에 맥주 축제할 때 여기서 콜 잡은 기억이 있는데, 하여튼 저는 여기서 송도 해양경찰청 쪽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2경인 타고 계속 직진해서 왔네요. 인천항까지.
가자.
진짜 계속 올 때마다 아파트, 이게 주상복합 같은데 아파트가 계속 올라가네요. 대단한 도시예요. 네, 지금 뭐 송도 신도시에 콜이 없어가지고요. 저는 송도 라마다 호텔 뒤 먹자로 이동해가지고 장거리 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데가 뭐 저기 앞에밖에 없네요. 저 앞에 보이는 데가 라마다 호텔입니다. 네. 송도 먹자 도착했습니다. 저 여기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힘을 내서 존버 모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겠죠? 아, 상계역 가는 게 떴는데 4만원이 빠지네요. 좀 더 올려주면 잡으려고 했는데 아깝네요.
기사님들이 많지 않은데 한 44명이시면은 뭐 예전에 여기 70명 넘는 것도 봤는데 하나 잡았네요. 천호동 가는 겁니다. 아, 명일동 구분다리역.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시 21분. 여기는 구분다리역 옆에 있는 삼익 가든 아파트입니다. 네, 저는 구분다리역으로 가서 네, 복귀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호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길동도 오래간만에 와보네. 저는 여기서 암사동하고 성내동 쪽에서 나오는 콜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에서 방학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방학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방학동 가면은 네, 거기 제가 가는데 짱나라 24시 해장국집 가가지고 오늘은 비빔밥 냉면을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2시 47분. 여기는 방학동입니다. 방학동 세화모텔 있는 데고요. 짱나라 24시 해장국 밖에서 먹지 말라 그랬는데 집에 뭐 맛있는 거를 사다 놨다 그러는데 그래도 배가 너무 고프니까 뭐 조금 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는 진짜 집에 들어오면 한 7시 한 반? 7시에서 7시 반 사이야. 할 게 없어. 내가 게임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밥 먹고 나면 한 8시에서 8시 반이야. 근데 우진이가 많이 해. 우진이가.
현재 시간 3시 16분. 여기는 중계동입니다. 죄송합니다. 중계동 중계주공 2단지 예. 예, 아파트고요. 금방 왔습니다. 네. 젊으신 분들인데 현실적인 고민을 많이 많이 하시네요. 네.